어! 별풍 백 개 묻혔다고요? 잠시만요. 이거 드릴게요. 어딘데? 너무, 너무 머나먼 곳까지 간 것 같은데? 런동님께서 백 개로 팬클럽 가입 정말로 감사합니다. 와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좋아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라는 거야 내가. 어머머, 감사합니다. 자, 근데 넘어갑시다. 빨리 하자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잠깐만. 게임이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직진하라고? 나 직진 못해. 아니, 근데 다음 모닝이 되기 전까지 그거 있어가지고. 여성 굶주려 있다. 여기다가 표지품 개구리. 개구리 쓰다름나. <laughs> 개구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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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나 제트 돌렸어. 문 너머에 뭔가가 있대. 개구리야. 문 한번 들어갔다 오라고요? 어, 문을 봐야 돼? 나 문 봐야 돼? 어떤 것을 놀릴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띵동띵동. 번들번들 검고 윤이 나는 비늘이 보였다. <laughs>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가면 되는 건가? 우리 개구리가, 우리 개구리가. 하나, 둘, 셋.
일로 가야 되겠지? 가... 야, 나 개구리 보였는데? 고양이다. 진짜 고양이다. 고양이 석상이 있다라든가. 오케이. 음, 응! 야, 이러지 마. 잠깐만. 아, 왜 이러는 거야. 다시 돌아가 보라고? 잠깐만, 저장 한 번만 더 하고. 개구리야. 잘못 왔어요. <laughs> 나 이거 언제 끝나? 나 이 게임 싫어요. 띵동. 한쪽 눈을 감으래. 음. 난 감았는데. <laughs> 쳐다보다니. 두근 두근. 어머, 어머나, 뭐 어떡하라고? <laughs> 뭐, 야, 야, 어떡하라고. 굉장히 바운스 바운스 거리는데? 이게 뭐야? 네 개의 방에서 소리를 울려라. 어, 안녕하세요. 왠지 장난감 총이 아닐 것 같아, 저거. 야, 고양이 어딨어? 고양이 어딨어? 고양이 여기 있다.
자, 저장하고. 자, 이거 읽어보면 악보는 파란 눈이 보고 있다. 넌 무슨 눈이니? 얼굴 모양 호박의 눈. 트럼프 카드. 얼굴 모양 호박. 악보는 파란 눈이 보고 있대. 흑발 여성, 은발 여성, 금발 여성, 적발 여성. 커다란 호박이 놓여, 놓여있다. 음, 저쪽으로 가볼까? 안 열리네. 음, 두들겨볼까? 파란 눈은 보통 좋은 소리가 나는구만. 악포는, 악, 아니, 그러니까 보통, 어, 그러니까 노란색, 그러니까 금발이 파란 눈이 많을 텐데, 그리 좋은 소리 나지 않는다. 너냐? 열렸구만. <laughs> 왜 열린 건지 나, 나, 나 왜 열린 건지 모르겠어. 자, 몰라, 가보자. 아, 저장할래요. 호박 다 사라졌어. 가자. 돌격! 나는 태양이기도 하고 모래이기도 하고 새이기도 하다. 나는 무엇인가? 거울이지, 그러면. 왜? 다 비치면 되지 않아? 아, 아니, 다 비치면 되지 않아? 다 태양을 비치면 태양이 되고, 그걸 비치면 그게 되고. 이씨. 세계에서 탭이 떨어졌다. 흔든든.
저장하자. <clears throat> 어, 하나 들어왔다. 불 하나 들어왔는데? 그리고 이쪽에는 어, 뭐 있다. 이거 읽어보자. 이 방의 규칙은 오르골은, 오르골은 십이로 올려라. 십이? 오르골. 이게 오르골인가? 딴딴딴딴딴딴. 오르골은 십이로? 열두 번 올려볼까? 둔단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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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 딴 둔 둔 둔 둔 둔 둔 딴 둔 둔 둔 둔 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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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채팅에서 나가면 죽는다 그래가지고 조금 두렵거든요? 안 죽잖아! 아, 오르골 끄면 괜찮다고요? 아, 다행이네. 아, 트럼프카이가 노예인데 안 가져간다고. 아, 이게, 아, 아, 이거나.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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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끼운다. 둔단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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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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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오케이, 다시 저, 저장. 안녕, 아저씨. 이번 방의 규칙을 한번 읽어봅시다. 네가 연주할 필요는 없어. 이게 반짝반짝거린다. 눈동자 연구라는 책이 있다. 눈동자의 색은 사람마다 다른 것이다. 특히 이 지방의 여성의 눈, 눈, 눈동자 색에 대해서 이하의 사실이 밝혀졌다. 그녀들은 머리색에 따라 각각 눈동, 눈동자의 색깔이 다르다. 머리색은 은, 은, 흑, 금, 적의 네 종류며 눈동자 색은 갈색, 녹색, 저, 청색, 적색. 그리고 은발의 여성은 적안이고 갈색 눈동자의 여성은 금발이거나 적발 둘 중에 하나이다. 다시 한번 읽어봐야지.
아, 그러니까 이거 일단 풀어볼까? 이거 일단 풀어볼까? 자, 일단 은발의 여성이 저간이면은 은발의 여성이 저간이면은 힌트가 더 있을 것 같은데? 갈색 눈, 눈동자의 여성은 금발이거나 적발. <clears throat> 이쪽 방에 가볼까? 문이 잠겨있구나. 문에 작게 무언가가 쓰여있다. 여러분들 지금 알 수가 없는 그건데 알려주지 마세요. 자, 은발이 저간, 은발이 저간. 지금 노란, 어, 갈색 눈자를 가진 사람이 이 사람 아니면 이 사람인데, 그러면은 이 사람이 흑발인 사람이 초록색 눈이거나 청색이거나 둘 중 하나라는 거네요. 자, 갈색. 추리를 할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으려나. 아, 뭘로 하지? 악보는 파란 눈이 보고 있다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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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갈색 눈동자의 그거는 일단 은발이 저간이고 갈색 눈동자가 갈색 눈, 눈동자가 금발이거나 적발이면은 비올라 눈색이 초록색이니까 그러면은 노란색은 아닐 거 아니야. 아, 진짜 채팅으로 다 알려주면 어떡해. 아! 이것도 편하게 해야지. <laughs> 반가워. <laughs> 아, 죽었어. 아! 아, 스트레스 받네. <laughs> 열려주세요! 아, 참.
이쪽 아니면 이쪽이겠지. 음, 이쪽도 아니구나. 남은 건 단 하나지. 다시 돌아와. 아, 아, 또 뭐가 보여. 아, 내가 진짜, 아, 무당을 해야 되나. 뭐 자꾸 이상한 게 보이네. 아, 진짜 내가 무당을 해야 되나. 이상한 게 보이네. 아. 오. 피아노가 혼자서 연주를 시작했다. 태엽을 배탕했다. 왕의 태엽. 왼쪽에 또 방이 있나? 노! 십이는 트럼프의 여왕. 여기, 오! 오! 삐에로 인형이 나오는 깜짝 상자래. 마녀에게 읽는다. 그 뒤로 이 집에 놀러오는 친구들 모두 땡땡했다. 이 집에 모두 먹혔다. 그래도 아직 부족해. 아, 트럼프 숫자가 A부터 해가지고 K까지 되는 건 알고 있는데, 여기다 넣어야 되나? 아직 불을 안 켜진 방이 있어요? 그러니까 여긴데, 아, 오른쪽 위에가 아직 안 켜졌다고. 음, 이쪽, 어? 아, 저장하고 올 거야. 아, 저장하고 올 거야. 건들지 마. 그대는 모나리자, 모나리자. 너의 태엽을 끼워주지. 아, 나 또 그게 안다. 아, 키가 왜 작은겨?
오케이. 자, 가자. 돌아가자. 저장할 거야! 자, 자, 여러분들. 오늘 마녀의 집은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할, 야! 야! 자, 오늘 <laughs> 마녀의 집은 여기서 한번 맞춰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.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저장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, 끝! 와!